회심의 역작인데?
아, 어려운 말을 쓰는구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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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말인가?
회심의 역작이란 말을 쓰는구만. 안녕.
안녕.
오늘도 역시 돌아왔습니다.
귀멸의 칼날 지우개도장 이 탄!
이 탄!
오늘도 귀여운 도안을 <laughs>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도 구해왔습니다. 자, 오늘 큰 오동이는 네즈코, 짝동이는 탄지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즈코 했습니다.
도안 한번 옮겨볼까요?
옮깁시다.
가봅시다.
<laughs> 이걸 꼭 이렇게 해야 돼?
<laughs>
<laughs>
아, 너무 요란스러웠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가자!
고고! 먼저 하세요.
음, 떡지우개로 가루를 살짝 털어보겠습니다.
오, 이 느낌이 되게 찰져.
스프라이트 샤워.
오, 발음 무엇?
그지 같았는데.
<laughs>
짜잔!
짜잔!
성공적이다! 너무 신난다!
오, 오늘, 오늘 예뻐.
너무 귀엽죠?
나도, 오, 야!
너무 귀엽죠?
<laughs>
아, 간만에 도안이 깔끔하게 옮겨져 플러스.
그럼 이제 잘 파는 일만 남았구만.
아, <laughs> 아, 그렇구나.
아! <laughs>
자, 그럼 하!
시작해볼까요? 하!
그거!
고고!
짜잔!
짠!
와우.
아, 다 팠자! 다 팠자?
다 봤자?
<laughs> 다 팠다!
<laughs> 예쁘네. 오, 귀여워. 오, 나도 오늘은 진짜 회심의 역작인데.
아, 어려운 말을 쓰는구만.
어, 어,
회심의 역작이란 말을 쓰는구만.
어, 어려운 말인가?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바로 찍어볼까?
가자!
고고! 나는 금색.
나는 연한 갈색.
<laughs> 야?
처음에 너무 연한 색깔을 골랐나?
아니야, 연한 색부터 찍어야 돼.
그치?
그치? 오!
어, 뭐야. 벌써 색깔이 나...
나와. <laughs> 벌써 색깔이, 어?
나는 똑같아.
똑같.
힝.
짜잔.
짠!
그럼 바로 찍어봅시다.
가자!
잘 나올 것 같아, 오늘은.
어, 자신감 뭐지?
잘 나올 수밖에 없지.
하나, 둘, 셋, 짠!
짠.
너무 연해! 어, 근데 나 엄청 잘 팠는데?
우와, 엄청 예쁜데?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자, 다음 색 가시죠.
오케이. 그러면 요번엔 네즈코의 색 핑크다. 남잔 핑크지.
가자!
아, 이 소리 꼭 내야 돼?
<laughs>
<laughs> 자, 갑니다.
아, 계세요. 기대되는 두 번째 색상.
자, 하나, 둘, 셋, 짠!
오, 진하다.
오!
아, 이제야 보이네.
야, 여기 가운데가 진짜 딱 그 색이다, 진짜.
아이고, 세상에. <laughs> 세상에. 아, 이제야 보이네. 아유.
야, 예뻐, 예뻐.
마지막은 역시 검정색이죠?
검정색이죠.
자, 마지막 색깔 찍어봅시다.
짜잔. 크, 검정이다. 핫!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귀멸의 칼날 이 회차 지우개 도장 네즈코와 탄지로 마지막 도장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짠!
짠! 와, 엄청 진하게 나오네, 검정색.
오! 와, 야, 많이, 많이 발전했다잉.
많이 늘었당.
와, 힐링 쩐다잉.
지우개 도장 성공적.
응. 아.
크, 성공적
네, 오늘 귀멸의 칼날 이 회차 지우개 도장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 회차.
아, 근데 우리 실력이 점점 늘어나는 게 보여.
그치 그치.
여러분도 보이시나요?
아, 아, 안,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보이시나요?
<laughs> 오, 그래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호로나비 진짜 오랜만에 쓰니까 너무 좋다.
역시 자본의 힘인가?
아,
<laughs> 자, 그러면 오늘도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주에
또 놀까요? <laughs>
놀아볼까요? <laughs> 그럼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안녕. 짠.
짠.